네, 우리는 오늘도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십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이사야서 43장 21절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찬양의 고백 가운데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찬양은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통로이기도 하지만 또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드리는 대부분의 찬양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에 대해서 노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고 더욱 깊이 은혜를 얻을 수 있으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역사들을 경험할 때 그 신실하신 은혜들을 찬송으로 고백하면서 오랫동안 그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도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 역사를 기록하고 노래한 찬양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5장은 이스라엘의 사사 드보라와 바락이 철병거 900대로 무장한 가나안 왕의 군대와 싸워서 승리한 이후에 하나님을 찬송한 노래입니다. 이 찬송의 고백 가운데 드보라와 바락은 가나안과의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날 우리들에게 귀한 믿음의 도전과 신앙의 교훈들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4장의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들을 살펴보면서 그 찬송 가운데 알게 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역사의 교훈에 대해서 나눌 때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믿음의 삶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승리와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여러 말씀들 중에서 우리는 특별히 4절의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사기 5장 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아멘. 우리는 여기 4절 말씀의 후반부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주님께서 나오시고 진행하실 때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다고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늘과 구름이 물을 내렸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전쟁 가운데 비를 내려주신 것일까요? 그것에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신 것은 가나안의 철병거와 싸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군대와 전쟁을 하였던 시기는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였다고 합니다. 즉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였기 때문에 이들이 나간 전장 가운데서는 이미 땅이 마르고 단단하게 굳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본 가나안 군대는 그들이 가진 철병거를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상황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는 그가 가진 모든 철병거 900대를 다 모아서 모든 군사들을 싸우기 좋은 기손강으로 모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이 당시 전장이었던 기손강은 우기에는 비가 내릴 때 물이 가득 차서 흐르는 강이었고 건기에는 모든 것이 싹 말라서 평지와 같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철병거 900대를 가진 가나안의 군대가 격돌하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자 순식간에 가나안군이 자랑하던 철병거 900대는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비가 오자 물가였던 그곳은 진흙밭이 되어버렸고 철병거의 바퀴가 진흙에 빠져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무거운 철병거는 움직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비가 더 와서 폭우가 쏟아지자 기손강은 다시 물이 넘쳐서 강이 되었으며 무거운 철병거들은 모두 침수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 상황을 21절 말씀에서는 기손강이 그 무리를 표류시켜버렸으며 힘 있는 자를 밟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군대는 그들이 믿었던 철병거가 무용지물이 되자 혼란해져서 이스라엘은 그러한 가나안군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손쉽게 격퇴해버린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 비를 내리심으로 전장의 상황을 전부 바꾸셔서 가나안 철병거 900대를 무력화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건기에 갑자기 비를 내리심으로 이렇게 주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진정한 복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당시 고대 근동에 사는 민족과 나라들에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가장 많이 섬기던 우상은 바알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이 바알을 그렇게 좋아하면서 섬겼을까요? 그것은 이들은 바알이 비를 내려주는 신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로 물이 매우 귀중한 나라지만 고대 근동의 국가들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물과 비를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당연히 비를 내려주고 그리고 당연히 그 풍요를 준다는 바알을 좋아했고 바알을 더욱더 섬겼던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른 민족들의 영향을 받아서 바알이 비를 내려준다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가나안 땅은 그들이 오랫동안 살았던 애굽과는 달리 비가 내리지 않으면 살 수가 없고 어떤 농사도 지을 수 없는 척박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도 섬겼지만 비를 내려준다고 믿고 있는 바알도 함께 섬겼던 것입니다. 사사기 3장의 기록에 보면 본문보다 이전의 기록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겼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악을 행하였다는 말씀을 볼 때 이들이 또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을 섬김으로써 그로 인하여 비를 얻고 풍요와 번영을 누리고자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김으로써 오히려 그들은 형통하기보다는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가나안 왕 야빈의 탄압을 받게 되고 그의 지배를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더욱더 궁핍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국가적으로 중요한 이 전쟁의 한가운데, 이 전쟁의 시간 가운데 직접 비를 내려주심으로 간절하게 이 전쟁의 승리를 지켜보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비를 내려주시는 분은 바알과 아세라가 아닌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드보라와 바락은 전쟁에 승리한 이후에 이 찬양의 고백을 통해서 이 찬양을 듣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자연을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 비를 내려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비록 이들에게 가나안의 철병과 같은 무기는 없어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들과 함께 하시면 이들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들에게 진정한 생명수와 모든 축복을 주시는 분은, 즉 비를 주시는 분은 바알이 아닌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영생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만 이스라엘은 의지하고 따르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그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이후에 이들은 어떻게 변화됩니까? 사사기 5장의 마지막 말씀인 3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이후에 그 땅이 40년 동안 주님의 평안을 얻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귀한 사실을 깨닫고 40년간 하나님을 섬기며 의지하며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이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무기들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여 기도하고 지혜를 구하고 인도하심을 받기보다는 세상의 돈과 권력과 인맥이라는 무기를 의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더욱더 친밀해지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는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세상의 무기들을 갖추기 위해서 그것들의 시간을 투자하고 그것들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의 무기들을 갖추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닌 이 세상이 주는 바알이 주는 욕망과 쾌락과 풍요를 누리고 갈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세상의 쾌락과 풍요도 우리를 영원히 행복하고 평안하게 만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우셔서 승리를 주시고 이 땅에서 그리고 영원한 삶에서 영원한 행복과 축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승리와 복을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뿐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이 전쟁과 같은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승리를 얻고 하나님만을 섬겨서 영원한 평안과 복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으로 깨닫게 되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하나님은 즐거이 헌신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을 도우시고 그들의 이름과 그들의 수고를 모두 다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2절과 9절에서는 주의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장에서는 전쟁에서 활약한 드보라와 바락의 이름과 야엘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들을 도와서 전쟁에 나아간 모든 지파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백성 1만 명 말고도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 그 외 다른 지파인 에브라임, 베냐민, 마길, 즉 요단 서편의 므낫세 반지파라고 합니다. 그리고 잇사갈 지파가 전쟁 가운데 헌신하여서 더 참전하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 군대와의 전쟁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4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납달리와 스불론의 1만 명 이외에 앞에 언급한 지파에서 3만 명이 더 자원하여서 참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가진 무기들이 모두 변변치 않았다고 합니다. 8절 말씀을 계속 보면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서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그들은 제대로 된 창과 방패를 가지고 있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무기도 거의 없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가진 힘과 능력은 가나안 군사들보다 더 뛰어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고 비가 와서 철병거가 무용지물이 되었어도 시스라가 가나안의 모든 군대를 다 모았기 때문에 가나안의 군대는 이스라엘보다 훨씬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철제 무기를 가졌기 때문에 훨씬 무장면에서도 우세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전적으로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들을 전적으로 도우셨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 2절과 9절 말씀에 나오듯이 이 백성들이 주님의 전쟁을 위해서 즐거이 헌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즐거이 헌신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자기 동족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척들을 핍박하는 가나안 왕 야빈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반응하여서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하여서 즐거이 헌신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전적으로 도우시고 그들에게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한다면 우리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사역에 즐거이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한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도우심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오늘은 마침 우리 교회 교육부서에 주관하는 금요 기도회입니다. 비록 이 자리에 다 나오시지는 못하셨지만 오늘 여기에는 교회 학교를 섬기시는 귀한 선생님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이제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도 준비해야 되는 아주 바쁘고 아주 귀한 시간들입니다. 이러한 시간들 가운데 우리 선생님들은 각각의 직장에서 바쁜 시간을 쪼개서 교회에 나와서 프로그램들과 수련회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은 성경학교와 수련회 기간들 가운데 휴가를 내어서 수련회와 여름학교를 섬기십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그 누구도 이분들에게 어떠한 유익을 드리거나 어떠한 좋은 대우를 해주지는 않습니다. 즉 이분들이 교사로 자신의 삶을 들여가면서 아이들을 섬기고 열심히 기도하고 헌신하여도 어떠한 대가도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이분들이 자원하여서 즐거이 교사로 헌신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봉사하고 섬기는 그 시간 가운데 자신의 유익과 삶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맡겨주신 그 영혼들, 그 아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아이들을 섬기고 기꺼이 삶을 헌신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즐거이 섬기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사역과 헌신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반드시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더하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여름의 모든 사역과 이후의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섬기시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이 본문의 말씀들 가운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전쟁 가운데 드보라와 바락과 야엘을 제외하고 이 전쟁에 활약한 사람들의 이름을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도 우리의 기억 속에도 그냥 4만 명이 전쟁에 나가서 싸웠고 가나안 군대에게 승리하였다는 기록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원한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하여 전쟁에 나가서도 이들의 이름과 삶을 아무도 기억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역사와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의 이름이 드러난 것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이름을 성경의 역사 가운데 드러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무명으로 쓰임받고 무명으로 헌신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비록 우리들과 세상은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되게 살아간 사람들의 이름과 그들의 삶과 헌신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과 삶의 헌신과 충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선교사님 오셨을 때 우리가 부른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그 찬양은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라는 찬양입니다. 예전에 예수전도단 화요 모임에서 오랫동안 찬양 인도를 하셨던 윤주영 목사님이 지으신 찬양입니다. 특별히 이 찬양은 선교사님들을 축복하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지으신 데는 한 가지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예수전도단에서 하는 선교대회 때 그 대회에서 참가하신 선교사님들을 소개하고 축복해드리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쪽 한 구석에서 아무도 몰라보는 정말 나이가 많으시고 건강이 안 좋아 보이시는 자매 선교사님이 한 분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너무 오래전에 선교에 헌신하셔서 예수전도단에서 정말 오래 사역하셨던 윤주영 목사님도 몰라보는, 처음 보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 연세에 결혼도 안 하시고 건강도 안 좋아 보이시는 그 선교사님을 바라보는 윤주영 목사님의 마음이 매우 슬프셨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사역하였던 자기가 모를 정도면 이 안에는 아무도 이 사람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분의 이름과 이분의 사역과 이분의 헌신을 아무도 모르는 것인데 그 순간 그 자매 선교사님의 삶이 너무나도 안쓰럽고 슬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 슬픈 마음 가운데 마음으로 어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비록 세상과 너희들은 그 자매의 이름을 모르지만 나는 그 자매의 이름을 나의 마음에 새겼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감동이 와서 지은 찬양이 바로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바로 그 찬양을 바로 지으셔서 그 선교사님께 불러드렸다고 합니다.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새겼네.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섬기다 보면 우리가 하는 사역들과 삶의 헌신들이 잘 드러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와 사람들에게 칭찬도 영광도 받지 못하고 그냥 우리의 작은 섬김과 우리의 헌신들이 어떨 땐 그냥 당연한 것으로 그냥 묻힐 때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비록 우리가 우리의 헌신과 충성을 사람들이 주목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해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노력과 헌신들을 주목하시며 우리의 삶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우리의 이름과 헌신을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새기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이름이 알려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주님만 아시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헌신을 알아주실 때 그 상급은 천국에서 더욱 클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천국에서 더욱더 놀라운 영광으로 우리를 칭찬하여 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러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하며 주님께만 기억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여전히 죄악과 어두움 가운데 빠져있는 전쟁과 고통이 정말 많은 세상입니다. 이러한 거친 세상에서 주의 거룩한 백성들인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선포하며 진정한 평화와 안식이 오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때로는 불의와 싸워야 되고 때로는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드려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를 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려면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이 필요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즐거이 헌신하며 용감하게 나아가려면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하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의 모든 헌신을 기억하고 계심을 우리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자연스럽게 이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와 믿음의 고백을 노래로 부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의 고백과 역사하심과 교훈을 백성들이 인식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대대로 전하기 위해서 드보라와 바락은 오늘의 사사기 5장의 찬양을 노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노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다시 기억하게 되고 다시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를 기억하며 담대한 마음과 믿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즐거이 헌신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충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찬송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선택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